그 다음에 누구 싸우고 있죠? 이 타이밍에 해방 딱 써주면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거든요. 역시나! 두 명 잡았죠. 나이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분파입니다. 이번엔 뭘 해볼 거냐? 시셀라거든요. 시셀라? 근데 100일 해요. 백이 시셀라, 베셀라, 베셀라, 베네수엘라. <laughs> 베네수엘라.
준비되셨나요?
나만 웃긴 건가?
그럼 열심히 살아남아 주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뭐야. 아니네. 도끼구나.
나도 살아남아야 하나요?
이거 껴야지. 이거 분명히 잘 때쯤에 되면 피식하고 웃을 거예요, 분명히. 근데 여기 사람 있으니까 일단 일로 빠져주고 전진. 근데 키아라가 많았거든. 어? 키아라가 두세 명 있었는데 마사문에 다 <laughs> 좋습니다. 이제 이 정도면 이길만 하거든요. 할만하지. 일본도 다 먹어주고요. 칼은 다 제 거예요, 이제. 물은 먹으면서 가는 게 좋겠죠? 나 솔직히 잘 기억이 안 나거든요. 제가 왜 백이 심화편을 이제 기초편을 찍고 안 찍는 이유가 저도 몰라요, 이제. <laughs> 백이 쪽이 잘 기억이 안 나. 일단 계속 전진. 목탁이다. 전진살이 바로 나오죠, 전진. 이제 옷감이랑 두꺼운 종이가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나와주겠죠. 나와주고 있네요. 옷감은 근데 왜 먹었죠? 일단 먹어둡시다. 이거 저걸로 갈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 이거 옷을 뭐로 가지? 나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두꺼운 종이를 일단 찾도록 합시다. 일단은 옷감이 3개나 나왔네요. 여기 있는 옷감은 다 제 겁니다. 드디어 나왔고 일단 병원으로 갑시다. 옛날에 백이캐드를 많이 해서 이제 기억이 날랑말랑 했었는데 이제 안 나네요. 붕대 버려야 되나 이거? 근데 좀 안 좋은 점이 이 친구가 지금 F수로 시작하거든요, 일단은. 그러면은 마사문에 버리고 망치를 주웁시다. 나 스태미너 수급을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건 일단 술빵이 되겠죠. 백이 리다인 할 때처럼 일단 돌려주고 계속 전진. 약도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 예, 나왔네요. 얘기 들었어요. 오우. 그리고 옷은 이걸로 갈 것 같아요. 옷감 쪽으로. 이거 바로 껴주고 붕대 먹어주고 전진. 근데 저도 지금 이거 첫 판이거든요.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를 것 같은데 일단은 만년필이 좀 빨리 나와주면 좋겠는데 붕대가 4개네요. 이제 붕대도 못 버리겠어요. 옷부터 만들까? 턱시도 바로 만들면 좋긴 한데 어떻게 해야 되지? 만년필이다. 바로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턱시도부터 좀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터널로 갑시다. 전진. 지금 일본 들어와서 싸우면 굉장히 좀 불리할 것 같고 일단 경험치 들어갔고 전진. 목장 하나만 주면 안 되냐 이거? 돌멩이 맹이맹이 나왔다. 이러면은 일단 턱시도까지는 완성을 했어요. 이제 스태미나 없고 잠깐 쉰 다음에 고철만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찌르기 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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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기 건법. 되게 많네. 공장 시끄럽네요. 그래도 갑시다. 얘는 베네수엘라기 때문에 잠깐만요. 다시 뺄게요. 와, 뭐냐 저거. 뭐 영웅이 벌써 2개야. 용게임이었나? 랭게임 돌렸나요 제가? 아니 뭐 저 양반 저거.
살벌한데? 일단은 물이라도 하나 좀 먹어두면 좋을 것 같으니까 일단 전진. 그래도 몸통은 나오긴 나온 상태거든요, 나름 그래도. 아니 이거 어디 이거 뭐 용이 하나 한 명 숨어있는 것 같은데 이거 좀 불안하다. 아, 이거 왜 켜? 전진. 아, 근데 이거 name이 괜찮지 않았어요? 시셀라, 시셀라, 베셀라, 베셀라, 베네수엘라. 아우, 좋았어. <laughs> 나만 그런가? <laughs> 일단은 채템도 만들어주고, 이거 붕대 버려도 될 것 같은데 이러면은 바늘 필요 없고, 야구공 필요 없고, 물. 나 근데 좀, 아, 박보검씨인데 이거?
아픈 거
데미지 17. 자, 미스. 야, 눈 뜨고 쳐라, 야. 눈 뜨고 쳐, 임마. 야, 임마, 눈 뜨고 치라고! 야, 야, 야. 왜 그러냐? 좋습니다. 드디어 쳤네요. 뺍시다. <laughs> 이길 수 없는 싸움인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고철이라도 먹고 좀 싸우고 싶거든요, 일단은. 좀 나와준단 말이죠. 제발 나와주면 안 되냐, 이거? 조잡한 독이 누가 여기서 시작했구나. 물은 필요한데 먹을 수가 없겠고. 그냥 이거 붕대 먹어버리자, 그러면. 야, 고철 하나만 주면 안 되냐? 지금 좀 바쁜데, 이제. 야, 가죽도 나와줘야 돼, 이거. 야, 빨리 나와. <laughs> 경험치 그만 주고. 고철이다. 좋습니다. 바로 먹고 전진. 이거 뜨거운 물도 좀 필요할 것 같긴 하거든요. 아, 야, 너 진짜 눈 뜨고 안 칠래, 야?
건드리지 말아요.
진짜 이 녀석 진짜. 걔다. 나이스고요. 좋습니다. 괜찮다. 너를 다 용서하리라. 그 다음에 연못 가서 물도 좀 먹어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 친구가 눈 하나 감은 게 이유가 있었네. 둘 다 감은 거 아니지, 친구야?
건드리
까마귀다. 먹을 필요가 없는데. 일단 전진. 일단 물부터 좀 스태미나가 너무 없기 때문에, 거기다가 제가 지금 오랜만에 그냥 배기를 한 거거든요. 절 시끄럽고 절 가봅시다. 어차피 얘는 계속 맞아야 돼.
윌슨
때려주고. 와! 실화냐 이거? 어? 안 때리는데?
아차
어? 야, 이게 또 미스라고? 야, 너 눈, 아우 진짜.
윌슨을 때리지 말아요.
야, 야, 그거를. 오, 활빈검이다. 아이, 필요 없잖아. 일단 먹고 전진. 일단 안경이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일단 전진. 고철은 이제 필요 없겠고. 아니다, 누가 아까 철강석 하나 버려놨던데. 쓰레기는 재활용을 합시다. 누가 버려놨거든요, 쓰레기를. 여기 철강석. 좀 활용할게요, 나온다면. 등산문 필요 없겠고. 쇠파이프. 철강석이다. 강철 나왔네요. 이제 뭐든지 다 필요하다니까. 좋아요. 이것도 먹어주고, 그 다음 슬렁가. 쇠사슬이 좀 먹고 싶긴 한데 사람이 없네요. 아, 이거 쓸걸. 라이터 먹어주고 어차피 뜨거운 물 쓸 거거든요. 전진. 아, 야, 이거. 아, 그래도 안 죽었겠다, 이 정도 때리면. 와, 진짜 이 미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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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오, 일단 뜨거운 물도 좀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도도 있고. 근데 이 정도면 스태미너가 좀 짱짱할 것 같은데. 얘 좀 버려주고 일단 슬렁 가자. 쇠사슬 먼저 주워서 좀 투구 좀 만들어주고 싶거든요. 데미지 실화냐? 14다는 거? 일단은 이분은 미스고, 성수는 좀 쓰고. 우와, 이게 또 치명타야? 겁나 아파. 전진. 어차피 얘는 맞아야 되는 애니까 계속 전진합시다. 27 정도면은 할만.
아픈 건 싫어요.
야, 왜 또 치명타냐 얘는. 겁나 아프네. 계속 전진. 이분 다 파란템이네요. 겁나 부러운데 이거. 먹으면서 전진. 아직 3stack 더 쌓을 수 있거든요. 78 달고 있고 20씩 달고 전진. 이 정도 할만하지. 근데 넌 좀, 아, 됐다. 그래, 다 이해한다. 계속 전진. 나쁘진 않거든요. 치명탐 아니라면 말이죠. 계속 전진. 곰골라 타이밍이긴 한데 일단 8stack을 모으긴 했어요.
건드리지 말아요.
그 다음에 묘지로 갑시다. 전진. 나 템이 안 나오는데 이거 큰일 났다. 템을 모아야 되는데. 와, 이게 또 부상이야? 야, 너 되게, 아이구야.
윌슨을 때리지 말아요.
일단 미스는 많이 나는 애고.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어떡하냐. <laughs> 이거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만 때려. 116에서 좀 달긴 다는구나 그래도. 때려주고. 이래서 저 청가보드에다가 저거 좀 삐삐망토, 아, 이거 아니지, 뭐지 그거? 석양 옷인가? 그거 하면 좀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뭐 어쩔 수 없겠죠. 그래도 이미 8stack이긴 하니까. 여기 그건 거 같다. 이거 분명히 저거거든요 이거. 근데 이분 채템이 좀 많은 것 같다. 때려주고 전진. 미스만 몇 번째 본지 모르겠어요. 한 30번 치면 15번은 미스인 것 같아요. 일단 계속 때려주고 전진. 83에서 5 정도 달고 있네 이제. <laughs> 괜찮은데? 중요한 건 제 스태미너가 없다는 소식이고. 아, 왜 자꾸 오세요? 으, 괴물들아. 자, 일단 때려주고. 44가 다네. 겁나 아픈데? 어차피 이거는 저한테 필요없는 스킬이죠. 손이 저려. 일단 계속 때려줍시다. 치명탐 아니면 되니까.
윌슨을 때리지 말아요.
여기 왠지 저거 같은데? 역시나 고릴라였군. 제가 도대체 몇 대를 맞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은 고릴라는 제가 잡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템이 안 나오는 거라서 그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응급처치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해바만 시원하게 쏴주면 되겠죠. 이거 진짜 렉게임이냐 근데? 209가 됐는데 지금 6명이 남았다는 거는, 야, 이거 내가 알던 일반 게임이 아닌데 이거? 그 다음에 누구 싸우고 있죠? 이 타이밍에 해방 딱 써주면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거든요. 역시나! 2명 잡았죠. 나이스! 좋습니다. 이 느낌으로 하는 거지. 이 감성으로 시셀라는. 좋습니다. 근데 어디서 잡았냐 이거? 둘 다 피가 없었던 걸로 봤거든요. 어디냐? 토란이 어디야? 등대. 왠지 등대 시체가 두 명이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설마? 진짜로? 역시나! 오! 나 신발 뭐였지? 오! 없었어! 나이스! 이래서 이 맛에 해방을 쓰는 거거든요. 좋습니다. 시체 더 있었어요. 팔도 빼면 좋겠죠? 팔만 빼면 되겠구나. 나 머리 뭐야? 머리도 가면이네. 다 빼면 되겠죠? 머리는 필요 없겠고. 간장도 있고 질리는 아이비 하나씩 빼줍시다. 간장도 있었으니까 간장 빼면 되겠고. 아, 시간 얼마 없다. 팔 빼야 될 것 같은데 이 다음은. 기사의 신조. 중요한 건 한 명이 더 죽었다는 얘기인데 어디서 죽은지 모르겠거든요. 일단은 이것도 검지도 갖다 버리고요. 이제 필요 없어요. 전진. 방어력 쭉쭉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인다. 간장만 먹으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제발 놔주지 않을래? 부끄러워하지 말고. Don't be shy. 아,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하지. 채템이 없는 거 빼고는. 간장 놔주면 안 되냐? 진짜? 좀 급한데 이제? 야, 간장아.
그라제 그라제 라브로스. 그 다음에 이제 위클 싸움이죠. <laughs> 와, 해방이 그렇게 될 줄 몰랐다 진짜로. 일단은 위클이 나왔는데 어디 있을까? 여기는 없는 것 같죠? 그 다음에 어차피 철사도 하나 주워놔야 되니까 일로 갑시다. 못 놔주고 쇠공 필요 없고 목장갑도 이제 필요가 없겠죠? 철사 하나만 놔주면 되는데 스톨 갖다 버리고요. 하약 돌멩이? 이거 둘 다 나오기도 힘든데. 그러면은 이걸로 먹어줍시다. 어차피 부싯돌을 만들어놔야 되거든요. 안 아프죠? 갔나? 숲이랑 골목길인데 숲으로 가봅시다. 왠지 숲에는 아까 제가 잡았거든요? 새를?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아. 전진. 아, 그래, 이 느낌이야. 그래, 때려 때려. 괜찮아 괜찮아.
아픈 건 싫어요.
까비스. 왠지 역시나 이럴 줄 알았지. 이럴 줄 알았지. 왜냐면 제가 아까 새를 잡아놨거든요. 나올 타이밍이 아니었어. 일단 계속 전진. 해방도 쓸 스택 나왔죠. 4stack 이상. 117에서 뭐야, 사람이구나. 일단은 때려줍시다. 나올 이유가 없거든요. 나올 이유가 잠깐 생길 것 같기도 하고. 93에서 얼마 나는 거지?
건드리지 마.
아, 갈 수밖에 없겠죠. 피가 찬다. 90 찬다. 전진. 일단 템창 없으니까 마저 먹어주고 성피까지 먹어주면 되겠죠. 아, 이거 근데 피피망토 만들어야 되나 이거? 아, 괜찮아요. 138에서 미스구나. 계속 전진.
윌슨을 때리지 말아요.
타키온만 나오면 그게 또 괜찮지 느낌이. 이거 반파도 났었구나 순간. 진납이 저거 되는 거 보니까. 그나저나 담배잎이 있었는데 조금 아쉽게 됐네요. 철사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나와 좋네요. 아우, 야, 이거 기분 좋은디? 바로 먹어주고 성피 있죠? 바로 망망 만들어주고요. 이제 강철은 갖다 버리고 공장 줄 수 있을까? 48초 만에. 사람 있는데 두렵지 않죠? 55 난다. 오우, 괜찮아. 데미지도 얼마 안 나올죠? 누구 있나? 아, 있네. 고릴라라고 이거? 시간 좀 애매한데 이러면. 어차피 학교는 열리고 있거든요. 계속 전진. 골라도 잡아주고. 예, 보약이다. 그렇지. 사람이 몸이 허하면 보약을 먹어야 돼요. 딱 나와주죠. 우엉 갖다 버리고요. 이제 필요 없어요. 래포다! 159에서 187. 하긴 뭐 F속으로 시작하는데 이 정도 괜찮지.
윌슨,
때려주고 전진. 에이플 됐죠?
건드리지 말아요.
한 번만 주우면 안 될까 이거? 한 번만 주우면 담배잎 나오는디. 아, 가져갔다. 더러운 사람들. 전진. 와우! 이제 쓰겠죠? 인간어래. 괜찮아요? 흡! 그리고 해방, 바로 해방. 느낌이 딱 맞아 이러면은. 역시! 네, 다른 사람이 죽었지? 아, 그래도 괜찮아요. 어차피 잡은 게 중요한 거니까. 사람 얼마 안 남았죠. 계속 전진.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잡는 건 좋은데 내가 못 먹어요. 그게 좀 아쉽다. 어쩔 수 없지. 일단 계속 전진해주고 그 전에 물이나 좀 빼줍시다. 귀가 시끄럽네요. 바로 전진. 아직 4stack 그래도 있거든요. 때려주고 전진. 이거 피피망토까지 갔으면 좋았는데.
윌슨을 때리지 말아요.
오, 아, 여기서 잡혔구나. 가져갈 게 딱히 뭐 이 정도 같은데. 그 다음에 라이터를 좀 줍고 싶은데. 전진.
오케이! 사람 있다. 한 대만 때려줘 제발. 때려줘 때려줘 한 대만 제발. 스택 꺼진다 이거. 아, 응? 와, 이거 진짜 회복만 있었어도 이것도, 응? 안 가시는데? 응? 뭐지? 아, 이거 회복만 있었어도 너무 아쉽다. 오, 잠깐만, 병원이다. 이거 병에서 잡혔어요 분명히. 때려주고 전진. 채탭 있나요? 바로 가셨고. 여기 시체가 있긴 한데 가기가 조금 아쉽거든요. 그러면은 이거 보약 더 만듭시다. 보약 2개. 큰 채템 있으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니까. 근데 해방은 없어지긴 했지만, 아, 소동야 여기 시체 분명히 있거든요. 잠깐만, 이거 그냥 동의보감으로 10전대부터 <laughs> 만들걸 그랬나? 왜 갑자기 후회가 되지? 일단 보약이 3개. 시셀라는 알다시피 몸이 좀 허하죠? 먹어놔야 돼요. 그나저나 시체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5번만. 하나, 오! 약이다. 둘, 셋, 오! 약이다! <laughs> 넷, 오! 필요없다. 없고요. 바로 등대 가서 라이터 하나 좋을 생각합시다. 100일치 하나 만들어주고 싶긴 하거든요. 괜찮은데? 약이 계속 나오는데 이거? 뭐 얘가 안 그래도 몸이 좀 허하니까 먹어나긴 해야 돼요. 그나저나 스태미너가 <laughs> 없는데 라이터 하나만 놔주면 안 되냐 이거? 그럴 리가 없겠죠. 정찰 눌러주면은 B풀, BBB, A풀! 역시 승리한다. 아, 딱히 채템 뺄 거는, 아, 나 아직도 머리가 이거야? 가면이야? 가면 무도회야? 먹어놔야겠죠, 태사를 하나라도. 아, 어쩐지 뭔가 머리가 좀 허했거든요. 아, 이유가 있었네. 이분도 뭐 없고. 쌍안경. 라이터가 제일 지금 최우선이긴 한데, 안경. 어쩐지 방어력이 뭔가 좀, 아, 인간어뢰다. 으! 버틸만하죠. 이분 인간어뢰가 51, 저는 그냥 때리는 게 54. S등급 됐다. 아, 나구나. 깜짝 놀랐네. 다른 사람인 줄 알고. 아이고. 웬만하면 구상은 좀 마지막에 쓰고 싶거든요. 나왔다. 나오긴 나왔다. 바로 약주 만들어주고 갖다 버리고 이거든. 왜냐면 구상이 저것도 이제 뭐야, 바로 그 구상도 회복해주니까 바로 때려주고. 괜찮죠, 딜. 중요한 건 이제 약초 하나만 주우면 스태미너는 당분간 좀 괜찮아질 것 같긴 한데, 예, 아다만티움이 그냥 와우, 괜찮은데. 전진. 그렇게 안 아프죠? 때려주고. 오케이! 흡! 바로 써줍니다. 해방. 느낌 좋거든요? 역시! <laughs> 좋습니다. 아니, 좋긴 좋은데 잠깐만, 나 근데 뭐 없는데 이제. 켜줘 전진. 약초 <laughs> 하나만 주면 안 되냐 이거 진짜? <laughs> 나 너무 없는데 이거. 일단 계속 전진. 머리 없는 거 치고 이 정도면 괜찮거든요. 컨셉 괜찮다 이거. 안경 가면 쓰고 학살자. 근데 뭐 하나만 나와주면 안 될까 이거 진짜? 마정석이라고? 마정석. 정석, 수학의 정석. 아이, 죄송합니다. 아유, 아이, 그래도 지금은 그냥 뭐야 이들이 뭐야 할지 몰라도 이제 딱 잘 때 이불에 누우고 한번 피식 웃을 거예요. <laughs> <laughs> 예, 근데 약초 하나만 진짜 주면 안 되냐 이제? 좀 급한데? 야, 나 스태미나 없어. 삼시르, 돌멩이, 맹이맹이, 깃털 갖다 버리고, 대나무. 아, 나 왜 순간 왜 뇌정지 왔냐 이거 순간. 만들어 만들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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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죄송합니다. 깃털도 있지 않았나? 날라갔네요. 나왔다. 꽁치 갖다 버리고요. 제가 만들 템은 스태미나가 너무 없어요. 그럼 뭘 만들어야 되냐? 헤르메스 부츠 만들어야겠죠? 고릴라다. 몇 마리째지 이거? 협회에서 전화 오겠다 이거. 야생동물 너무 많이 잡는다고. 일단은 2스택까지 채웠네요. 또 다른 건 필요 없겠고, 부츠가 여기 나오긴 하는데 뭐 잘 나오진. 월계관이다. 자, 이제 가면은 갖다 버리고요. 방어력이 조금이라도 상승했고, 바로 먹고 전진. 우물 쪽에 계셨네요. 아마 곰 잡고 있겠죠? 망치 갖다 버리고, 생나는 어디에 쓰냐? 정말 중요한 템이에요. 어디냐? 아실 거예요. 스태미나 4를 회복하는데 훌륭한 템이죠. 물론 따라 하시면 안 돼요. 계속 전진해주고, 부츠만 나와주면은 되는데, 문스톤이라 갖다 버리고요.
여섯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부츠 하나만 주면 되냐? 그나마 이전설까지 나오는데. 오일 필요 없고요. 손도끼, 레포가 여기서 나온다고? 아, 누가 버려놨구나 여기. 약주. 아, 이거 하나밖에 없네 이제. 부츠 하나만 주면 안 되냐 진짜? 그러니까 아까 등산로에 아다만티움 있었거든요. 그게 뭐를 뜻하느냐? 쿤달라를 뜻하거든요. 아마 나올 건데, 아, 지나갔구나. 이제 GOD, 아, 죄송합니다. <laughs> EOD는 갖다 버리고요. 물 없나 근데? 뭐 다 없어 나는. 잠깐만. 아, 잠깐만. 저거 이거 라이터 있구나. 물 먹고 바로 등대 가서 뜨거운 물 만들어준 다음에 좀 만들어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인간어뢰 쏘겠죠? 아, 이거 그냥 가신다고?
루이스는 때리지 말아요.
보통은 맞아도 인간어뢰까지 쓰고 가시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빼줍시다. 왜 빼냐? 거의 이제 맞을 일이 거의 없을 것 같기 때문에. 그리고 이분 권법이었죠. 전진. 아우! 아니, 안 아픈 건가? 오케이, 좋습니다.
건드리지 말아요.
개 있는 것 같은데 역시나 라이터는 제가 잘 소중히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먹어주고, 우물 열려있나? 닫혀있고. 그럼 등산로 가서 저걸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새도 제가 잡아주고요. 나머지 필요 없겠고, 나뭇가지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 좀 녹여줘서 스태미너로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거든요. 이제 일단은 스태미나 그러고 보니까 아까부터 이 세 개가 아까부터 먼지 쌓이고 있는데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아까 나뭇가지 그렇게 많이 보이더니 갑자기 또 안 보인다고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아다만티움이다. 저게 없는데. 아, 돌멩이도 나와줬는데 이거 아까 운석이 어? 띠용? 좋습니다. 다 예상을 한 거기 때문에 전혀 뭐 아시잖아요 제 스타일. 다 예상한 거예요. 철광석이 보고 싶네요 이제. 그럼 3전설까지는 되겠다 이거. 오! 돌멩이 넘어갔나 이거?
아, 넘어가 버렸네. 일단 돌멩이는 일단은 이거 다시 주워놓고 전진. 돌멩이만 나오면은 쿤달라 돼서 3전설은 되거든요. 아까 누군가 제구왕관도 갖고 있긴 했었는데 누구지? 아, 이분 내가 어디서 잡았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해방으로 잡았거든. 그러고 보니까 나 이번에 해방kill로 몇 킬이지 이거? 나왔다. 돌멩이 맹이맹이 나와줬어요. 맹이맹이 바로 먹어주고 쿤달라 만들어주고요. 지금 굉장히 괜찮거든요. 뭐야, 이제 금고 얼마 없구나. 아, 이거 파밍하느라 이거 파밍의 즐거움이. 와우, 이게 뭐요?
아픈 건 싫어요.
까비 아깝죠? 왠지 이분이 시계방이 아니면 반시계일 텐데 반시계로 하셨네요. 전진.
밀착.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반시계면은 등산로겠죠. 전진. 딜 얼마 들어오지도 왜 꽁치가 왜 돌아다니냐? 응, 아까 버린 거지. 여기 계시네.
밀착.
전진. 여기 안 계시고 등산로일 것 같은데 이분은 시계 방향.
건드리지 마요. 밀착.
역시나 전진. 잡았죠? 끝! 아! Yes. 이거지. 이거죠. 제법 준수한 결과다.
날 이렇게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이제 만족하나요?
준수하지. 아, 그렇지. 미안해. 던지기가 아닌 배기로 해서 <laughs> 미안해. <laughs> 만족해 그래도. 보셨죠? 이게 바로 시셀라, 베셀라, 베네수엘라. <laughs> 아, 재밌다. <laughs> 3전설. <laughs> 아, 이것까지 빼면 4전설이었는데 이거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딜이 거의 300이면은 좀 준수했던 거거든요. <laughs> 하여튼 감사합니다. 기분파였습니다.